자, 필수 6번. 전체 집합 U가 자연수들의 집합인데요. A, B, C, X에 대해서 A가 지금 요만큼, B가 요만큼이래. 그랬을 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얘들아 한번 써야 돼요. 자, 뭘 쓰냐면 이거야. A랑 X랑 교집합했더니 X야. 그럼 두 개가 이렇게 온전하게 X 딱 나왔다는 소리는 포함관계가 있다는 소리야. 그치? 그럼 작은 거 튀어나오는 거잖아, 교집합은. 그치? 그래서 X가 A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. 맞아요? 그 다음 오른쪽 거 봐봐. 얘랑 얘랑 합쳤더니 또 X야. 그럼 얘네 둘도 포함관계가 성립한다는 소리고요. 큰 거를 물어봤는데 X가 나왔다는 소리는 X가 더 크다는 소리야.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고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되는 거야. 여기까지 괜찮죠? 자, 그러면 그 다음은 열심히 쓰는 거야. 뭐를 쓰냐면 이 원소를 쓰고 이 원소를 쓰는 거예요. 그럼 앞에서 한 내용이 그대로 나와. 봐봐. A라는 집합은 뭐야? 1, 2, 3, 4, 5가 A라는 집합이고요. A교 B연은 뭐라 그랬니? 얘는 A 차집합 B라 그랬죠. 그럼 얘는 A 차 B니까 A에서 B랑 겹치는 걸 빼라 이 말이야. 그러면 4랑 5가 지워지니까 뭐만 남아요? 1, 2, 3이 남아요. 여기까지 괜찮아? 그러면 A 차집합이, 아니 뭐야, 요 작은 게 A 차 B가 1, 2, 3이야. A는 요거야. 근데 이 X라는 집합은 얘한테 포함되면서 얘를 포함해야 돼. 그러면 얘네 이 세 가지 원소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돼. 뭐 중에서? 1, 2, 3, 4, 5 다섯 개 중에서. 우리 맨 앞에서 필수예제 1번에서 했던 거랑 똑같죠. 그치? 자, 전체 집합이 전체가 다섯 개야. 얘가 전체야. 그럼 전체 다섯 개 중에 1, 2, 3이라는 원소 세 개를 포함해야 되니까 이 중에 세 개를 빼서 부분집합의 개수 공식을 써야죠. 그래서 얘가 답이 2의 제곱이니까 4개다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여기 답이 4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죠?